안녕하세요 여러분, 효주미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천이십 년도 상반기 결산 잘 산템을 보여드렸었잖아요. 그 이후로 어, 감사하게도 많은 브랜드에서 메일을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그 중에 제가 정말 좋아하는 향수를 여러분들께 오늘 소개해드리려고 촬영을 하고 있는데 어떤 향수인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짜잔! 여러분, 이게 지금 향수거든요. 향수? 향수 영상인데 이렇게 패키징이 더스트 백으로 시작을 합니다. 솔직히 성년의 날이나 생일 선물 때 향수 선물 많이들 하시잖아요. 근데 딱 이렇게 딱 주면은 너무 고급져서 어? 어? 지갑 선물인가? 뭐 이런 생각이 들 것 같단 말이에요. 근데 저는 이 더스트 백부터 조금 취향 저격을 당했어요. 안을 한번 열어볼게요. 짜잔! 짠! 이거는 앤드류앤코에서 나온 라방튀르맨 오드뚜왈렛 향수입니다. 사실 앤드류앤코라는 브랜드 자체가 시계로 유명한 브랜드거든요. 근데 그 브랜드에서 이렇게 향수를 런칭을 해가지고 리뷰를 하게 되었는데, 하, 일단 긴 말 않고 얼른 안에 내용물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박스가 또 있는데요. 이게 되게 단단한 박스예요. 그래서 사실 이, 이대로 그냥 이렇게 서랍장 같은 데 위에 딱 올려놓으면은 그냥 책을 올려둔 것 같은 컨셉이잖아요. 뭔가 해리포터에 나올 것 같고 뭔가 책 그런 거 있잖아요, 여러분. 막 하루에 한 줄 나에게 쓰는 일기 막 이런 작고 두꺼운 책들, 그런 책들 같은 거로 생각이 들 것 같고, 사람들도 이게 향수인지 책인지 모를 것 같은 포인트잖아요. 근데 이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전 너무 좋았어요. 안을 열어보면 짜잔! 이렇게 안에 내용물이 있는데요. 이쪽에는 여기서 이제 특허받은 천연 성분들의 표시가 되어 있어요. 어떤 성분을 만들었는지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근데 되게 자세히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약간 투명한 색깔은 아니고 뭔가 초록색과 파란색이 살짝 섞인 그런 좀 오묘한 그린 컬러의 향수예요. 어, 너무 예쁘죠? 근데 사실 저는 이 뚜껑을 보고 아, 뭔가 되게 우디한 향이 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처음에 먼저 들었고, 실제로도 우디하고 조금 허브 향과 시트러스 향이 좀 많이 섞여있는 그런 향의 향수입니다. 한번 뿌려볼게요. 제가 이거를 지금 이십삼 일날, 칠월 이십삼 일날 받고 지금 촬영하는 날짜가 칠월 이십팔 일인데 제가 오 일 동안 사용을 했을 때 향이 진짜 좋아요. 한번 뿌려볼게요. 음. 이게 제가 시트러스 향이 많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남자 향수예요, 여러분. 남자 향수입니다. 남자 향수인데 여자가 뿌려도 될 만큼의 향이고 중성적이긴 하지만 저는 오히려 좀 여성 향에 좀 가까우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전 이거를 제가 쓰고 있거든요. <laughs> 근데 신랑도 냄새가 좋아서 신랑도 같이 저희 부부가 같이 사용을 하고 있는 향수고, 저는 이제 다이소 공병 있잖아요. 제가 오늘 가지고 오진 못했지만 다이소 공병을 사용을 해서 항상 출근할 때도 가지고 다니는 향수거든요. 근데 너무 좋고, 사실 이 향수가 선물하기가 좀 애매하잖아요. 이게 호불호가 너무 갈릴 수도 있고 한데 이거는 인위적이지가 않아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썼을 때 부담스럽지 않고 자연스럽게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향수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제가 오늘 촬영하기 전날, 제가 어제도 뿌렸는데 이게 진짜 신기한 게 여러분, 첫 번째 뿌렸을 때 향이랑 나중에 맡았을 때 향이랑 좀 달라요. 이게 사람이 어떤 사람이 뿌리느냐에 따라서 향수도 향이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친구가 뿌렸을 때 되게 좋은 향이라고 해서 저도 샀을 때 이게 다를 수 있어요. 이게 사람의 몸의 온도가 다르기 때문에 이제 향이 달라지는데, 첫 번째는 좀 뭔가 처음에 딱 뿌렸을 때는 남자 향기 같다는 그런 느낌이 확 들어요. 처음 뿌렸을 때. 근데 한 1시간 이후 지나면은 은은하게 나가지고 여자 향수일 것 같은 생각이 팍 들거든요. 그래서 저는 향수를 처음 뿌렸을 때 향수 그 본연의 향보다는 좀 잔향을 좀 좋아하는 타입이에요. 그래서 좀 향수를 살 때도 급하게 사는 거 아니면은 먼저 뿌려보고 다른 거 좀 구경하다가 냄새가 좋으면은 사거든요. 그리고 이게 인터넷에서 육만 구천 원에 판매를 하는데 여러분, 이게 구십오 밀리리터의 대용량이에요.
다른 데에서 육만 원대로 향수를 사려면 솔직히 이 구십오 밀리리터, 거의 백 밀리리터 가까운 향수를 살 수가 없거든요. 근데 되게 대용량으로 이번에 런칭이 돼가지고 자주 많이 뿌리시는 분, 처음 향수 뿌리시는 분들한테는 너무 좋을 것 같고, 제가 그리고 향수를 좀 알아봤는데 총 다섯 가지의 농도가 있어요. Perfume, eau de parfum, eau de toilette, 그 다음에 eau de cologne, 그 다음에 샤워 cologne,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는데 퍼퓸이랑 샤워 cologne이랑 일 번부터 오 번까지의 그 농도가 첫 번째는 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그리고 다섯 번째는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되게 높은 차이를 보이는데요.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오드뚜왈렛으로 중간에 있는 거고, 그리고 농도가 육에서 팔 퍼센트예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향수 브랜드에서 사용하는 농도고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 정도의 지속력이 있기 때문에 어, 오드뚜왈렛으로 뿌리면은 많이 안 뿌려도 어, 오래 지속이 되다 보니까 좀 나는 진한 거 싫다 하시는 분들은 오드뚜왈렛 향수를 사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그리고 나는 저처럼 많이 뿌리거나 오래 냄새가 지속되는 걸 좋아한다 하면은 퍼퓸으로 되어 있는 향수를 구매하시면 돼요. 퍼퓸은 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의 농도가 있기 때문에 거의 여덟 시간, 아홉 시간, 최대 뭐 열 시간까지도 지속이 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매하실 때 나는 오래 쓰면 좋다 퍼퓸, 어, 중간 정도가 좋다 오드뚜왈렛, 어, 난 조금 진한 건 싫다, 은은하게 났으면 좋겠다 하면은 샤워 cologne을 구매하셔도 됩니다. 오늘 이렇게 향수 리뷰를 또 찍게 되었는데, 근데 이 앤드류앤코 향수가 이천이십 년도 고객 만족도 일 위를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이 향수를 리뷰를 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영광이고, 많은 분들이 이 향수를 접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이거를 구매하시기 위해서는 제가 링크 더보기란에 달아둘 테니까 한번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안녕! 다음에 또 다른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 <laughs>